타이젬 5단의 실전보에서 장면도 발췌했습니다. 자, 이렇게 두고 두 칸 높은 초반 공부가 좀 되어 있죠. 근데 지금 이거 바로 다가서는 게 그렇게 좋은 건 아니고요. 무하기의 3-3이 보통이겠죠. 그런데 여기 다가왔을 때 맞으시는 분들도 많은데 요거 손 빼고 3-3이나 그 걸침 이렇게 좌하기에 두는 게 보통입니다. 그렇다고 여기에 둔 걸 뭐 대학수다 이런 건 아니지만 둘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백도 요 정도 두는 게 좋거든요. 이 바로 움직이는 것보다는 이렇게 손 빼서 여기다 두면고 관망하는 게 더 좋습니다. 굳이 받을 필요가 없다 이거죠. 왜냐하면 흑이 이 백도를 어떻게 공략할 게 마땅한 수가 없어요. 만약에 여기 붙이면 바로 움직이는 게 아니고요. 요런 거 하나 둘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또 손 빼고 역시 이렇게 계속 두 개 하면은 흑이 좋을 리가 없잖아요. 그리고 아직도 좀 뒷맛이 남고. 그래서 이렇게 소목의 두 칸 높은 굳힘 근처에서 벌어지는 데는 초반에 바로 두질 않고 어느 정도 두다가 두는 건데, 타이젬 4, 5단 정도 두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자, 이쪽에서 나도 실력이 있고 너도 실력이 있으면 우리 한번 여기서 끝장을 해보자 하고 여기서 다 두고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나왔던 모양, 실전의 모양을 같이 보겠습니다. 실전은요, 여길 들어갔고요. 맞고 젖히고 그리고 맞고 잇고 그 다음에 잇고 여길 넘자고 했고요. 넘겨줬어요. 그랬더니 넘겨주면 넘지 하니까 위를 맞고 붙이고 젖히고 끼워 잇고 여기서 위를 잇고 젖히고 이렇게 됐습니다. 참 수순에 좀 여러 가지 문제가 좀 있는데요. 자, 요 수순들 뭐가 잘못됐는지 다시 한번 앞에 과정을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을 그냥 둔다고 했을 때 우리한테 가장 많이 알려지는 그 타개수법은 여기 붙이는 거잖아요. 그러면 흑이 젖히고 맞고 단수치고 늘고 잇고 연결하면 하나 뻗어놓고 두 점머리 되는 곳, 그리고 올라서면 한 칸 띄고요. 여기에서 이 백도를 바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한 이 정도 두고 두 점 잡으면 요 정도 두는 겁니다. 흑이 여기 뚫어 갖고서 끊는 거는 별로 좋은 수가 아니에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둬서 두는 거는 백이 여기서 살면, 이렇게 살면은 흑만 곤마죠. 그렇다고 수순 중에서 이거 단수 쳤더니 늘어갖고 잡으면 잡겠다라고 할 때는 그냥 이렇게 둡니다. 그러면 요거 단수를 치면 나중에 패맛이 남고요. 그냥 이렇게 잡으면 요 내버려 두고 백이 또 큰 데로 가는 거죠. 흑은 석점을 잡았지만 아까랑 비슷합니다. 흑이 여기만 계속 두고 있는 거고 바둑 전체를 보시면 백이 훨씬 폭넓은 바둑을 두고 있습니다. 흑은 우상귀만 잔뜩 먹었고 나머지는 흑돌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진행은 흑이 안 좋다. 이런 것까지 알아두시면 되고요. 근데 백이 이 붙이는 수를 안 뒀다라는 거는 상대가 여기 젖혔을 때 변화가 복잡한 게 많을 수 있으니까 난 그럼 피해가겠다 하고 이렇게 둔 거거든요. 이 수가 아주 이상한 수는 아닙니다. 뭐 둘 수도 있어요. 그러면 원래 흑의 제대로 된 응수는 넘겨주는 거예요. 왜냐하면 넘어갔을 때 이 두 점머리를 두들겼고 나는 호구 모양, 굉장히 좋은 모양이죠. 이 좋은 모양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흑이 좋은 겁니다. 백도 나도 두 점머리 두들기고 호구를 쳤는데 뭐 라고 할 수 있지만 여기는 실리가 있지만 백은 실리가 없죠. 그리고 이렇게 세 칸 벌리면 뛰어 들어오는 건데 여기서 흑이 이런 식으로 이 백 한 점을 압박을 하면 백은 이거 움직여서 싸우기가 좀 많이 불편해요. 왜냐하면 이런데 쳐들어오는 급소 치중하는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여기 한 칸 뛰고 밀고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되는 건데 이렇게 된 게 흑이 0.4집 정도 좋아요. 뭐 좋은 거 맞나요? 아, 0.4집 좋습니다. 자, 그 얘기는 뭐냐면 여기 들어온 수가 생각보다 엄청나게 악수라서 망할 만한 수는 아니다. 둘 수도 있는 거라는 거죠. 근데 실전은 이렇게 넘겨주지 못하겠다고 막았거든요. 요 수는 원래 좀 문제의 수예요. 올라오는 겁니다. 이거는 원래 무조건 올라오는 거예요. 여기를 막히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아까 흑도 위를 막았어야 되는 건데 안 막았으니까 백이 그 자리로 올라와야 돼요. 만약 이 올라왔을 때 흑이 이렇게 위를 틀어 막으면 이건 흑이 걸렸습니다. 젖혀 이어요. 그럼 여기 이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때 젖히면 끊겠죠. 이건 뭐 무조건 끊고 싸운다고 봐야 돼요. 그때 단수를 치고 요거 넘자고 하면 이거 단수를 치는 게 축도 안 돼요. 그럼 나오면 점점 점점 곤란한 거고, 그리고 나서도 이걸 안 둘 수는 없잖아요. 근데 곤란하지만 단수를 칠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못 넘어가게 이렇게 방해를 하는 건데, 가만히 늘어놓으면 여기를 뻗어야죠. 이 흑돌이 또 축으로 잡히는 게 있으니까. 그럼 요 정도 둡니다.
이 장면에서 흑이 이렇게 맞고 잡으러 오는 거는 아예 안 되는 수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 두면 큰일 납니다. 이 석점머리 두들기고요. 여기까지 선수한 다음에 요걸 단수 쳐요. 이을 때 있습니다. 지금 나올 수가 없어요. 연단수로 흑이 잡히는 수가 있습니다. 즉 젖히고 막을 때 끊으면 단수 쳐서 연단수로 바로 다 잡혀요. 그리고 요거 한 다음에 그냥 넉점을 잡으면 그냥 이렇게 쳐요. 끊어서 패처럼 보이지만 이거 패 아닙니다. 이렇게 뒤로 몰면은 두 점이 잡혀 있어요. 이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잡으러 오는 수는 안 된다. 여길 잡고 만약에 이걸 들여다보고 이렇게 잡는다. 이거 한 16집 흑이 나쁩니다. 흑은 요 100 넉점 잡고 쫄딱 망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두는 거는 안 된다. 그러니까 잡으러 오는 수는 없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러면 아까 잡으러 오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 거냐? 여기서 잡으러 오지 않으면 여기를 지키는 거죠. 여기 한 칸 뛰었을 때 흑도 지키는 건데 그때 백이 석점머리 두들기고 받을 때 여기까지 들어가는 게 있어요. 여기까지 들어가면은 우상귀 백돌이 살았습니다. 그러면 흑도 이렇게 움직여 나오는데 요거 밀고 단수 치고 이을 때 잇고 요 정도 두는 건데요. 여기까지의 진행으로 백이 조금 좋아요. 뭐 한 집 반 가깝게 좋거든요. 그러니까는 이 진행 백이 위로 올라오면은 백도 좀 괜찮아진다. 이제 이게 사람들이 이제 둔다면 이렇게 될 거다라는 거고요. 백이 위로 올라오는 순간에 백이 좀 괜찮아진 거 맞지만 인공지능은 좀 다른 수도 두잖아요. 사람은 그렇게 둘 것 같지는 않은데 여기 올라올 때 사람은 거의 다 위로 맞겠죠. 그런데 인공지능은 좀 아주 좋은 수를 두니까 이 위로 두는 거를 두면 흑이 나쁘지는 않아요. 이렇게 돼서 여기 두면 젖히고 요거 할 때 이렇게 해서 결국은 지켜야 되거든요. 이렇게 밀어놓고 두는 건데 이렇게 두면은 그냥 5대5예요. 뭐 흑이 0.1집 좋다는데 뭐 좋은 거 아니죠. 5대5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이 장면에서 흑이 위로 막았어야 되는 거고 흑이 왼쪽으로 막았다면 백이 위로 올라오는 순간에 백도 여기 쳐들어간 실수, 그런 거에 대한 손해가 거의 다 없어진다. 위로 올라오는 순간 괜찮다는 거죠. 근데 그걸 위로 안 올라오고 실전처럼 이렇게 젖히면 원래는 이때도 그거 밀어야 돼요. 여기가 포인트인데 여기를 잘 안 두시는 분들이 많아요. 요 형태는요, 이런 장면 말고 비슷한 형태일 때 항상 여기를 꼬부리는 걸 먼저 해야 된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만약에 백이 이렇게 두면 단수치고 콱 막아서 요쪽을 젖힐 수는 없지만 백 모양이 우그러졌잖아요.
그렇다고 이렇게 두는 거, 사실은 이게 정수입니다만 이렇게 두면 이때 막는 거죠. 그러면 흑은 위도 막고 변도 막고를 둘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흑이 조금 좋은 겁니다. 여기서 잇고 이으면 백은 요거 하나 뚫어놓고 이렇게 사는 게 나은데요. 호구 칠 때 단수 쳐놓고 이렇게 한 다음에 요것도 하나 교환을 해놔요. 그리고서 손을 빼고 이렇게 두는 건데 이 진행은 흑이 한 집 가까이 좋습니다. 한 집보다 조금 못해요. 그렇지만 흑이 한 집 가까이 좋다. 그러니까 백이 여기 위로 올라오지 못하면, 그 수를 못 두면 백은 조금 나빠진다 라는 겁니다. 자, 실전은요. 여기에서 아까 여길 두고 잇고 이었더니 이걸 안 뒀죠. 이걸 지금 두면 다시 백이 조금 좋아져요. 그러니까 여기가 얼마나 중요한 자리냐는 계속해서 나오는데 흑도 안 두고 백도 안 두고 있습니다. 나오고 늘 때 여길 붙여서 뭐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뭐 껴붙여도 됩니다. 요수를 먼저 껴붙여도 똑같아요. 수순만 바뀌었지. 이렇게 하고 들여다보고 이렇게 살면은 이게 백이 약간 좋아요. 한 반집 좋습니다. 수순 중에 아무 때라도 이런 거 하나 교환을 해놓는 거는 손해가 없습니다. 나중에 뒷맛을 활용하겠다라는 거기 때문에 그거 해놓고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 뭐 흑은 어차피 넘겨주진 않을 테니까. 그래서 이런 진행으로 급소를 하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전은 여기에서 넘자고 했잖아요. 그때 사실 여기 이쪽을 막아야 되는 건데 이쪽을 막고 넘겨주고 이렇게 되는 게 올바른 건데 수순은 바뀌어갖고 이쪽을 두고 이쪽을 두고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이제 이 백은 내 돌 사는데 주력을 해야 돼요. 사는데 급소는 이렇게 한 칸, 이렇게 두 칸을 뛰는 겁니다. 두 칸. 그러면 나와서 어느 쪽을 끊던 끊어 먹으면 돼요. 그러니까 흑도 요거 나오지 않고 그냥 이쪽 젖히는 약점을 없애는 거고요. 백은 요거 하나 교환해 놓으면 살았습니다. 이거 흑이 엄청 좋아 보이고 백이 쫄딱 망해 보이죠? 생각보다 그렇지 않습니다. 요거는 흑이 후수기 때문에 백이 선수 잡아서 이 세력부터 좀 멀리 갈라쳐 오면은 한 집 정도밖에 안 불려요. 백이 한 집 분리. 백이 한 집 분리입니다. 자, 그런데 실전은 여기에서 붙였거든요. 그러니까 이 젖힘을 당해서 대책이 없는 거예요. 끼워 이었더니 사실 여기에서 흑이 호구를 치면 백이 완전히 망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두는 거는 여기를 막히는 순간에 이 백이 그냥 사는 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면 산 것 같지만 여기 들어가면 패잖아요. 그렇다고 이렇게 두면 먹여쳐서 다 죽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둘 수가 없다라는 게 백의 문제입니다. 그러면 백은 어떻게 둬야 사냐? 호구를 치면 이렇게 두고 치받고요. 이렇게 기어서 사는 건데, 기어서 이렇게 살고 나면 아까하고 모양이 다르죠. 그리고 누가 선수죠? 흑이 선수잖아요. 이쪽도 더 세력이 많아졌고 우상귀 쪽도 흑집도 많고 세력도 더 좋고, 그래서 이 상황에서 흑이 한 이 정도 두면은 한 8집 줬습니다. 승률이 95%예요. 흔히 얘기하는 컷 95% 8집이니까 지금 어마어마하게 좋은 거죠. 그래서 흑이 호구만 쳤으면 엄청나게 좋습니다. 그런데 호구를 치지 않고 실전에서 뜻밖으로 이쪽에도 좀 약점이 있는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 여길 이었거든요. 여길 이었으면 이곳을 젖혀야죠. 여길 젖히는 순간에 끊겠죠. 보통 끊겠죠. 뭐 원래 정수 인공지능은 늘으라고 하지만 이거 늘 것 같았으면 애초에 이렇게 안 뒀겠죠. 아마추어들 우리 사람들은 보통 끊는다고 봐야 됩니다. 그러면 이 단수를 한 방 치고요. 귀를 젖혀요. 그럼 요거 하나 선수할 수 있고 여기를 지켜야 돼요. 이거 이쪽을 둘 여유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끊었을 때 이쪽으로 못 나오죠. 잡히니까. 그럼 그쪽으로 나오고 싶으면 이걸 단수 치고 이렇게 나와야 된다는 얘기인데, 여기를 젖혀서 이 석점을 괴롭히는 게 다 선수예요. 이렇게밖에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단수 치고 도망가든 그냥 도망가든 할 때 여기를 늘면 이거 받는 거 이쪽 받는 거, 또 그쪽 안 하고 여기를 두면 또 이쪽 어떻게 받을 건가. 그러니까 이쪽이 모양이 굉장히 나빠져요. 그러면 최선은 이걸 안 치고 그냥 이쪽 단수 치고 나오는 건데, 이것도 이렇게 계속 늘어두면은 이대마와 이대마가 둘 다 못 살아있다. 물론 백두 귀가 못 살았기 때문에 어느 순간에 빠져서 살아야 되는데, 이런 거를 단점을 안 꾸둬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무엇보다도 흑이 여기를 잇는 수가 전혀 이득이 아니에요. 이렇게만 교환이 돼도 손해입니다. 흑이. 왜 그러냐면 원래 이 장면에서 흑의 정수는 이렇게 지키는 건데, 여기에서 백이 그냥 손을 빼면 조금 두다가 흑이 여기를 2단 젖혀서 이 백대마를 패로 잡으러 가자 그러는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백도 정수는 여기를 뛰면 요거 하나 교환을 해서 요거 패를 못 들어오게 교환을 해놓고서 이렇게 들어가는 건데, 흑이 따면 그때 사는 거거든요. 요거 당해주더라도 패 들어오는 맛을 없애는 게 정수인 겁니다. 이 진행은 백이 우하귀에 선착을 했기 때문에 백이 두 집 가까이 좋습니다. 흑이 좋은 게 아니에요. 흑의 세력에는 여기 뭔가 단점이 좀 남아있고 백이 선수를 잡아서 우하귀를 차지했기 때문에 백이 두 집 가까이 1.8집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진행은 흑이 좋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여기를 젖힘당해서 끊기는 순간에 흑이 좋을 수 없다. 요걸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그 새로운 형태, 이 형태에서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래 백은 이렇게 들어가는 게 맞지만 몰라서 여길 뒀다. 그러면 흑은 이 자리를 빼앗기면 안 된다. 이 자리가 굉장히 급소다. 그래서 여기를 막고 백이 넘고 이렇게 되는 거로 흑이 조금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다른 거는 조금 변화할 수 있지만 요 자체로도 흑이 약간은 좋다. 그런 거고, 같은 의미에서 흑이 이쪽 못 넘게 하겠다고 방해를 하면은 백이 위로 밀고 올라오는 순간에 최소한 본전을 한다. 이거 이렇게 막아주면 젖혀 이어서 이때부터는 백이 좋다. 요 두 가지 사실. 그러니까 이런 형태에서는 이 자리가 급소, 요 자리가 급소라는 급소 자리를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급소가 요 자리예요. 요것만 암기하시면 오늘 공부 다 공부하신 거나 다름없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